콩팥병이 처음 발생할 당시의 크레아틴 수치와 사구체여과율입니다. 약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검사한 크레아틴 수치와 사구체여과율입니다. 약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검사한 크레아틴 수치와 사구체여과율입니다. 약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검사한 크레아틴 수치와 사구체여과율입니다. 처음 발병할 때 여과율 이십 퍼센트에서 현재 사십칠 퍼센트로까지 상승했습니다. 콩팥은 정말로 한 번에 좋아지지는 않나 봅니다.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음식 조절과 꾸준한 운동을 계속하셔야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치료일기는 별도의 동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